사람들은 말하지. 인간은 자유를 빼앗겨봐야 핀들레 자유가 기다린다.
It's about damn time. Come back.
임레이는 테란 자치령에 대한 위협 그 자체입니다. 정의의 심판은 될 것입니다.
이 미친 새끼. <laughs> 역시 역시 미친 새끼야.
징그러운 프로토스 놈들이 예전에 깡그리 불태웠다고 들었는데.
근데 이게 스타1을 한 다음에 바로 이거 하니까 분명히 스타2 엔딩은 케리건이 패권을 잡는 엔딩이었는데 왜 마치 저그가 패망한 것처럼 나옴?
자네가 엄청난 범죄자인 줄.
아, 드론 쬐구나. 오케이.
사령관님, 버려진 발굴 현장에서 대규모 저그 생체 반응이 감지되었습니다.
타이커스, 이 나쁜 자식아!
이봐, 맹세하지. 저그에 대해서는 아무것도 몰랐다.
아니, 타이커스 옆에서 뭐 했다고 바로 이거 타이커스 욕함?
망이 있을지도 몰라. 간만에 전투 한번
<laughs> 타이커스 그걸 또 참음. 저 나쁜 자식이 어떤 정도 욕인 줄 알아? 악튜러스가 케리건을 버렸을 때 딱 나쁜 자식이라고 함. 딱 그 정도 욕임. 개쌍 욕임.
아무도 없습니까? 저그가 아그리아를 공격하고 있습니다. 제 목소리가 들린다면
안경충 컷!
참 이상하군요. 범죄자에게 데이터베이스 권한을 준 기억은 없는데요.
요새 시끄럽길래 좀 찾아봤지, 선장.
아니, 레이노도 범죄자인데 왜 자꾸 범죄자라고 지랄이야.
다들 이 칼날 여왕한테 무진장 겁먹었나 보군.
아니 씨발 지들도 범죄자인데 왜 자꾸 범죄자라고 하지?
의리를 중요시하시는 건 알겠지만.
난 녀석에게 빚을 졌어, 맷. 이해해주게.
예, 대장님.
한 명은 대장님이고 한 명은 범죄자심. 씨발. 이제 조경 누나 가?
아무도 없습니까?
아니 이 누나 안 도와주는데 계속 잘 버티는데?
아그리아 거주지 주민을 대표하는 아리엘 헨슨 박사입니다.
아니 안경충 봐봐.
반갑소, 박사. 그냥 짐이라고 부르시오.
이 거주지는
안경 천해.
의료시설도 구식이고 제대로 된 과학자는 없다고 봐도 되겠군요.
제대로 된 과학자가 없대. 저 개어이 없어.
동쪽부터 시작한 다음.
예리하시오.
말하는 꼬라지 봐.
박사가 스템원을 좀 가르쳐주면 좋겠어.
아니 스탠먼이 희대의 개천재인데 씨부럴.
환영하오, 박사.
저그 바이러스 치료도 못하면서 말이야.
본부? 오고 있는 거예요?
아크튜러스, 이 나쁜 자식. 그러지 마.
끝났다. 항해사. 함대 알려라. 궤도를 벗어난다.
맹스크님이 미래를 보신 거 아닐까요? 하하하하하.
케리건이 우주의 희망인데 저그가 안 되면은 우주의 희망이 없잖아. 맹스크님의 큰 그림이지.
매일 밤 저는 시청자 여러분께 가장 중립적인 태도로 소식을 전하려고 애쓰고 있습니다. 짐 레이너도 비슷한 행동을 하는 것뿐인데 잘못되었다고 할 수 있을까요? 네, 있습니다. 맹스크 황제가 혁명을 시작했을 때 인류는 지금 같은 위기에 처해 있지 않았죠. 제임스 레이너, 당신에겐 양심도 없습니까? 인류가 외계인에 맞서 생존의 투쟁을 벌이는 이때 사소한 불만은 잠시 접어두고 협조하는 게 옳지 않을까요?
논설위원 나셨고 열차를 끌어보니.
반박 불가.
아, 맞아. 지난번에 갔을 때 자네 거기서 결혼했잖아.
또 그 얘기 말씀드렸잖아요.
아, 그리고 저기 맷한테 안부 좀 전해줘. 왜 전화 안 하는지 물어봐주고.
아, 드디어 올 것이 왔군.
갑자기 중앙은행 금고를 털어서 금괴를 모조리 훔쳐가는 것 이상으로 놀랄 일이겠.
오직 그녀만이 우리를 구할 수 있어.
잠깐, 지금 캐리건 얘기를 하는 건가?
만물의 운명이 경각에 달했다.
꼭 저렇게 불 끄고 다녀야 돼? 프로토스 연구 점수 3점이래 세상에. 이거는 솔직히 안경 페널티도 있고 프로토스 연구가 필요하기 때문에.
와, 저그 표본을 하나 구해오셨군요.
이 새끼 진짜.
대장님, 저 조각들 말이죠. 이 생긴 게 비슷한 게 합쳐놓으면 더 커다란 어떤 물체가 될 거라는 생각 혹시 안 해보셨습니까?
스탠만, 이렇게 정신없는 상황에 내가 그런데 신경 쓸 시간이 있겠나? 빨리 메비우스의 적을 넘겨버리고 돈 받을 생각뿐이라고.
아유, 이 무식한 놈. 약탈자 진짜 솔직히 나 이거 한 번도 안 써봤거든? 이 약 파는 영상인데 이것만 봐도 병신 같아가지고. 아이어가 멸망할 때도 꺼내지 않았던 존버의 신. 아니 스타1에 거신 같은 유닛 있으면은 스컬지에 다 뒤진다고.
반갑네 형제.
태사단 죽었잖아.
난 죽음을 경험한 적이 없네, 제라툴.
명대사 보이스피싱이었음 사실.
이 생명체의 용기에 대해 얘기해주러 왔네. 나도 모르는 파괴적인 지식 칼날 용왕을.
나도 모름.
미친 소리. 안 돼. 이런 미래는 멈춰.
이거는 그래도 떡밥이 다 풀림. 그 당시에는 충격적이었지만.
난 그저 이 유물로 그녀를 되찾기만을 바랄 뿐이야.
되찾는데 씨부럴. 언젠간 널 내 손으로 직접 죽여버리겠어.
언젠간 내 손으로 널 죽일 테니까. 또 보자고.
스타원.
맹스크가 자네를 노리고 있다고. 생각지도 못한 방법으로 자네를 칠 거야.
내가 알아서 한다고 했잖아. 끼기 싫으면 어서 네 몫이나 챙겨서 떠나버려.
맹스크와의 싸움에 이제야 조금씩 희망이 보이고 있습니다.
자넨 내 명령을 따르겠다고 했어. 당장 내 함선에서 꺼져.
대장님.
아니 씨발 인성 씨발 진짜. 레이너 씨발 개양아침 진짜. 이 부분에서 진짜 혼자 막 길길이 날뛰면서.
방송 한 번이 100번의 전투보다 더 컸습니다.
맷.
그런 것 같군. 사실 그래서 애초에 이 일을 벌인 거 아닌가. 아직 갈 길이 멀지만 우리가 뭔가 해내긴 한 것 같아.
늘 얘기하셨듯이 마음과 생각을 사로잡았죠.
이봐, 맷. 언젠가는 자네가 이 사람들을 이끌 거야.
안 되죠. 제가 왜 대장님을 데리고 있는데요?
내 함선에서 나가!
시다.
뭐야! 누나! 야, 근데 내가 스타 시나리오를 어떻게 하루 만에 다 깼냐?
왜 그랬는지 말해줘야
그게 말이 자네가 영웅이랍시.
그때 젊어서 그런가?
인류를 위해 봉사하면서 돈도 벌겠다고 하지 않았어.
이거 내가 처음 나왔을 때 대학생이었거든. 나 그때 하루 만에 달린 것 같은데.
자네의
차행성, 지옥이 존재한다면 이런 모습이겠지. 작전 개시! 반드시 승리한다.
무적함대 씨부라. 자기들끼리 폭삭. 당연히 굴파괴지. 이거는 이 미션이 이게 압도적으로 <laughs> 재미없음. 내가 처음 할 때 이거 했다가 그 다음부터 이거 고정임.
폭발이 초읽기에 들어갔네. 당장 여길 벗어나야 해. 이리로. 레티가 저그를 붙잡아둘 걸세.
수완의 가장 아끼는 친구. 씨발.
그녀를 데리고 여길 뜰 거야.
그래서 저 수많은 병사가 목숨 걸어서 한 게 지 여친
무슨 말인지 알겠지?
알아, 짐.
구하기랑 블리자드 빔이었죠.
캐리건이
레이너는 알고 있잖아. 레이너는 제라툴의 예언을 봐버렸잖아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한 거지.
이 유물 조각 찾는다고 고생한 거 기억나?
겸사겸사 캐리건도 돌려받을 겸 어쩔 수 없이
이렇게 다 모아놓고 보니까 좀 으스스한데.
무슨 말인지 알아.
무게중심이 갈등이 쏠려버렸다 이 말이야.
나도 저걸 보고 있으면 머리.
안돼, 못 참겠다.
12등급 사이오닉파가 감지되었습니다.
왜 안 써줘 왜?
칼날 여왕이 돌아왔습니다.
시간을 너무 오래 끌었군. 이제 죽을 때다.
아니, 아, 타락 걸렸어? 다시 가자.
아군이
내 반드시 되갚아주마.
<laughs> 존나 많아.
T 도달.
바로 지금입니다, 장군님. 발사하세요.
존나 많아. 딴 거 안 하고 훔치기만 함. 테란 안 뽑음. 아.
다 듣고 있나?
물을 잊지 않았겠지, 핀들레이. 지금 실행한다.
타이커스, 무슨 일을 벌인 거야? 악마와 계약을 했어, 지미. 정말 유감이군.
캐리건이 기억을 못한다잖아, 씨부럴. 그러면 죄가 있는 거냐 없는 거냐? <clears throat> 아, 나는 여기까지는 캐리건한테 죄가 없다고 생각함. 왜냐면은 인간 캐리건이랑 저그 캐리건은 다른 존재잖아. 그래서 인간 캐리건은 그냥 죽었다가 살아난 거지, 저그 캐리건은 죽고 인간 캐리건은 살아났다고 생각함. 근데 문제는 이 새끼 <laughs> 인형이 다시 저그로 갔다는 거지. 거기서 이제 <laughs> 타이커스가 차마 그 마지막 그 복잡 미묘한 표정이 있음. 그 체념하는 표정.
왜요? 인간 생로리랑 개 생로리는
너무 안타깝다. 어쨌든 전 자날 시나리오까지는 마음에 들었어요. 테사다르 떡밥은 나중에 풀리긴 했고. 문제는 군심이 <laughs> 문제임, 씨발.